네, 토마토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매매할 때 뭐를 제일 먼저 보시나요? 뭐 이런 캔들을 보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평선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거래량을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뭐 이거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추세예요. 결국 끝은 추세거든요. 여기 보시면 상승 추세잖아요. 여기는 하락 추세예요. 네, 지금은 상승 추세가 아니죠. 상승하고 나서 하락했으니까 하락하고 멈추고 있는 자에서는 여기는 뭐라고 할까요? 횡보 추세라고 하는 거예요. 구독자님 한 분이 너무 설명하는 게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셔서 최대한 이제 앞으로는 눈높이를 여러분들 수준에 맞춰서 최대한 좀 쉽게 해드릴게요. 이해하기 쉽도록. 그래서 추세는 곧 저는 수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추세에서 뭐 추세보다도 중요한 게 이제 수렴이에요. 수렴이라는 건 뭐냐면 이평선과 이 캔들과의 어떠한 그 방향성이 잘 맞아 떨어지느냐, 이게 이제 포인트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평선하고 캔들이 어때요? 수렴했죠. 네, 수렴 이후에 이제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렴 이후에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보통 이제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막 이런 데서 고민하는 거야. 아, 들어갈까 말을까, 더 올라가자, 2% 3% 고민하잖아요. 불안할 필요가 없어요. 수렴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급등이 나오니까. 그럼 무한정 우리가 이 수렴하는 자리에서 기다려야 하냐, 이것도 아니에요. 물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10월 달에서 3월 달 6개월이 걸렸는데, 예, 그거 기다리기가 말처럼 쉽진 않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수렴을 하다가 이렇게 반등하는 포지션이 있어요. 지금 여기 이 자리가 되겠죠. 이런 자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예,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매수 포인트를 찾는 연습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르냐 안 오르냐 이것보다도 중요한 게 지금 현재 자리가 매수 포인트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니, 매수 포인트가 아니라고 하면 빠르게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처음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종목 발굴이란 말이에요. 종목 발굴이 어려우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상승 하락 종목들 많이 올라가는 거에서 뭐 13%, 14% 하면은 아, 이거 16%까지 가겠지 해서 2%, 3% 매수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뭘 몰라요? 옛날에 상한가가 15%였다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다 30% 가는 줄 아는 거죠. 지금도 이 15% 기준으로 추세를 올렸다가 빼는 기관들이 많이 있어요. 예, 옛날 사람들은 다 이 기준으로 하고 있죠. 왜? 이 기준으로 매매를 해왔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토마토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이게 뭐 UI UX 개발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UI UX 개발 플랫폼이 뭐예요? 라고 설명하면, 얘기 물어보면 여러분들 중에 이거 설명할 수 있는 사람 몇 분이나 되겠어요? 네, 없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인터넷 키면 웹사이트 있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핸드폰 앱 있죠? 어플리케이션. 네, 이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도구를 만드는 회사예요, 이 회사가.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뭐 예를 들자면 인터넷 지금 이 토마토시스템 이 HTS 하나에도 여기 글자 있고 바탕 있고 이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 그래요? 인터페이스가 뭐 조잡하다, 깔끔하다 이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인터페이스에 이런 거를. 그래서 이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만드는데 필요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회사가 어디냐? 토마토 시스템이에요. 제일 얘네들이 이제 제일 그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러니까 이런 하나 네이버 바탕화면을 만드는데도 그걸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 거예요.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얘네들이 만든 게 뭐냐면 EXBUILD, EX빌더라는 이 프로그램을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자가 직접 뭐 코딩을 하지 않더라도 레고 블럭을 조립하듯이 바탕화면 같은 걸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어디에서 실제 많이 쓰여지냐면 은행이나 학교, 예, 정부기관도 많이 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들었을 때 이 회사 어때요? 좋은 회사야, 안 좋은 회사? 좋은 회사죠. 예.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뭐 보고 싶어요? 실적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 회사 좋은데 왜 이 회사 실적 잘 나올까? 이제 이 부분 보실 거 아니에요. 실적 보니까 어때요? 실적은 별로란 말이에요. 지금 24년 12월 달부터 매출이 좀 많이 줄었어요. 14분기에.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3분기 때 그 적자폭을 좀 많이 줄였죠. 근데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유보율이나 부채 비율 보면 회사가 양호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유상증자나 여러분들 아는 뭐 CB라든지 전환사채 이런 것들을 전혀 할 필요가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여기까지 좀 설명을 하고 제가 어떤 기준으로 <laughs> 매매하는지 시간이 너무 지나서 간단히 영상 보시고 후반부에 이제 기술적인 분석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재밌죠? 재밌으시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100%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3만원이었습니다. 3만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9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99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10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20년 3월 1일 날 18,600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07년 10월 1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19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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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면은 아, 이거를 얼마나 재밌어 할까, 뭐 그냥 답만 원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어요. 요점만 얘기해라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맨 마지막만 가서 보시면 되겠죠. 목표가, 매수가 이런 것들은 마지막에 나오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은 실력 안 늘어요. 네, 그걸 아셔야 되고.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기술적으로 토마토 시스템이 여기에 시작했잖아요. 여기 밑줄 하나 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다가. 지금 주봉이에요. 월봉으로 보셔도 되고 주봉으로 보셔도 되는데 월봉보다는 주봉이 추세를 보기에 더 지금 이 종목은 더 좋아서 이걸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죠? 올라갔어요. 내려왔는데 어디에서 횡보했어요? 이 옆으로 횡보했다가 어떻게 됐어요? 어디까지 떨어졌죠? 22평선 돌파하고 여기 62평선에서 여기서 수렴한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기술적 반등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예, 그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완전히 어디까지 내려왔어요? 스타팅 포인트까지 내려왔다니까. 스타팅 포인트까지 내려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기술적 반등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여기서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수렴했죠. 어디? 여기에서는 62평선인데 어디까지 내려왔어요? 여기 보이시는 122평선까지 내려왔죠? 122평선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려왔는데 지금 현재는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고 있죠. 그러니까 즉 지금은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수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스토리를 들었을 때 주가가 앞으로 이렇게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세요? 지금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죠. 네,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그래도 현재 자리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기술적인 반등이 한 번은 나오겠구나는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냐면 이거예요. 만약에 거래량이 이 앞전 거래량 여기 이 정도 양만 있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지지를 못 받고 흘러내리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에서 뭐가 있었어요? 돌파 갭이 발생했죠. 갭이 여기가 발생한 이유는 여기 매물대의 매도세를 허락하지 않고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번 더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될 건 뭐예요? 이제 즉 제일 중요한 건 타점을 찾는 거예요. 타점. 얘가 지금 어찌 됐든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고는 있지만 고점을 어때요? 고점을 낮춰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런데 자 보세요. 맨 처음에는 여기에 변동폭이 여기에서 여기까지였잖아요. 근데 어때요? 변동폭이 시간이 갈수록, 예, 시간이 갈수록 줄어들죠. 즉 지금 자리는 어때요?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의 간극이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떨어질 때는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의 간격이 크니까 이렇게 낙폭이 큰 거예요. 근데 자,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는 어때요? 간격이 계속 줄잖아요. 그리고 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도 그렇죠. 그러니까 장대 음봉이 나오면 팔려는 사람과 사는 사람 가격의 괴리율이 큰 거예요. 그걸 괴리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그 간격이 점점 어때요? 줄고 있잖아요. 근데 100% 줄었어요? 안 줄었단 말이에요. 아직 갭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바닥을 어디로 잡을 것이냐. 이게 이제 포인트예요. 네. 뭐 어디로 잡을 것이냐. 그럼 여기에서는 얘가 추세가 나오는 뭘 찾아야 돼요? 네, SP를 찾아야죠. SP가 뭐라고 해요? 스타팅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자리가 어디냐? 여긴 거예요. 이 자리. 6,335원. 지금 여기에서 반등이 올라온 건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 6,500원. 근데 얘가 어찌됐든 여기에서 이렇게 갭이 발생이 됐잖아요. 그럼 스타팅 포인트를 여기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까지도 빠질 수는 있어요. 이 아래까지, 여기까지도 빠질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에서 빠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거래량 때문입니다. 네. 여기에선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어요. 여긴 거래량 터지죠. 기준봉은 어디? 기준봉은 거래량 플러스 장대 양봉 또는 음봉이에요. 그러니까 어디가 기준봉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지금 6,760원이니까 우리는 어디까지 기다리면 돼요? 6,400원 아래, 6,330원. 6,300원 근처 오면 아, 바닥이구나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바닥이면서도 거기가 어디하고 수렴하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아까 주가가 제가 올라가고 내려갈 때 어디하고 수렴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종목이. 여기 62평선하고 122평선에서 수렴을 했었잖아요. 얘가. 기술적 반등이. 그죠? 여기 122에서 완전히 이탈을 했고, 그러니까 얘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시점은 어디야? 여기 6,000원. 네. 그러니까 6,000원까지 내려오면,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모양이 어떻게 될 거냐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캔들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만들어줄 거라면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럼 우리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냐? 이제 목표가는 이제 추세를 봐야 되니까 월봉을 한번 볼까요? 네. 얘가 기준이 이제 어디로 삼아야 되냐라고 했을 때는 목표가는 여기 이 자리가 될 수도 있기는 한데 심지로 여러 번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일단은 8,200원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한 30% 목표가거든요. 그러면 토마토 시스템은 현재 자리에서 30% 목표가 보고 대응하고, 매수 포인트는 어디라고 했어요? 6,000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되셨죠? 네, 투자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저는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기존 구독자님들처럼 새로 시청하신 분들도 문자로 제가 매수하는 모든 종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구독 보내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